네, 안녕하세요. 휴일 잘 지내시고 계시죠? 잘 보내고 계시죠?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에서 앞으로 이제 사랑의 콜센터를 못 본다 결론이 났지 않습니까? 그리고 TV조선이 사랑의 콜센터 영상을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다가 앞으로는 주지 않겠다. 여러분들이 그 사랑의 콜센터 영상을 보려면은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으로 들어와라 이건데, 그 뒤로 어떤 변화가 왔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대단합니다. 엄청난 변화가 오고 있는데요. 네, 그 얘기 하기 전에 혹시 우리 59TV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시면은 꼭 부탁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부분이 5월 1일부터 TV조선의 영상 저작권 관리 기준이 강화돼서 임영웅 채널의 자체 콘텐츠 중심의 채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. 아주 완곡하게 표현했지만 결국은 TV조선이 영상을 안 준대요. 앞으로 못 올립니다. 이 말입니다. 그리고 TV조선은 여기 와서 보라는 겁니다. 사랑의 콜센터 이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와서 보라는 얘기입니다. 사실 이거에 대해서 아직 그 영웅시대의 공식적인 입장은 안 나왔습니다. 아직 어떻게 대처하자 이렇게 얘기도 안 나왔습니다. 조용합니다. 그런데 팬들 사이에서 이런 움직임이 있습니다. 이게 사랑의 콜센터 구독자가 98만, 100만 앞두고 있습니다. 98만 1000명. 이게 언제 찍었냐면 제가 일요일 날 오후 7시에 촬영해 놓은 겁니다. 일요일 날 오후 7시에. 이것이 월요일 날, 맞죠? 월요일 날 가니까는 97만 9천. 2천이 떨어졌죠? 그 다음에 이게 화요일 날 가니까는 97만 8천. 네. 오늘 그 다음에 97만 7천. 오늘은 97만 6천. 뚝뚝뚝 떨어집니다. 원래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다 대부분 그렇습니다만은 이 구독을 취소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구독 취소하는 게 귀찮아요. 찾아 들어가서 취소하려면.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하루, 이틀, 사흘, 사흘 사이에 지금 6,000명, 5,000명이 지금 내려갔습니다. 5,000명. 사실 그 전에 제가 캡처를 더 떠났던 모르겠는데 이게 일요일 날 오후에 나왔기 때문에 일요일 날 만약에 제가 오후 2시쯤에 캡처 떠났다면 더 높았다고 합니다. 누가 이제 제 구독자 얘기로는 더 높았다고 해요.
그래서 10,000명은 떨어져 나갔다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찍어 놓은 걸 보면은 98만 1000에서 97만 6천까지 5천 명이 우선 그 어려운 구독 취소를 한 겁니다. 이게 만약에 임영웅님 팬들이 지금 조직적이고 단결해서 만약에 더 떨어뜨리면은 더 떨어지죠. 더 떨어지죠. 100만 앞두고 지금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 이게 민심이고 팬심입니다. 이게. 이 부분은 우리 구독자님들도, 우리 59TV 구독자님들도 아셔야 되고 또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의 채널 관리자도 알아야 됩니다. 사실 일로 들어온다고 어거지로 들어간다고 유튜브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예. 재미있어야 되고, 예. 일로 꼭 들어와라 이거 아닙니다. 안 돼요. 안 돼. 예. 이번 기회에 임영웅 팬들이 분명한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저도 이 변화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아무튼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서 사랑의 콜센터를 못 본다. 결국 TV조선에서 자기 규정에 따라서 사랑의 콜센터 영상물을 또 뽕숭아학당 영상물을 니네한테 못 줄게, 안 줄게. 참, 그동안에 잘 오다가 느닷없이 이 대목에서 왜 이러냐 이겁니다. 뭔가 있겠죠. 네, 뭔가 있겠죠. 네, TV조선에 뭔가 몽리 부리는 뭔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, 아무튼 거기에 대해서 지금 임영웅님 팬들의 움직임이 분명하게 나타나는 건 이것이고요. 제가 지금 스밍 부분도 지금 통계를 뽑아보는데 스밍 부분도 엄청 늘어나고 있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네. 그리고 조용조용 아름아름 나오는 것이 맞다. 지금부터 임영웅님 팬이라면은 스밍으로 가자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분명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이거 갖고 뭐 TV조선이 저한테 뭐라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? 사실대로니까요. 97.6, 그 98, 네, 98만 1000에서, 네, 98만 1000에서 내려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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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서 내려가서, 네, 97만 6천 명으로 줄었다는데요. 이 부분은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, 예, 우리 더 열심히, 우리 임영웅 팬님들은 더 열심히 스밍하고, 네, 그리고 그냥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가서 그 지금 현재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열심히 조회수를 올려서 이 사콜 영상 안 줘도 충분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기회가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 주말 아니죠? 휴일 아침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. 어린이들 행복한 하루 만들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언행.